당신 혹시 내 전화 받았어?
맞아. 당신 어제 늦게 들어와서 씻을 때도 계속 전화 오고 진동이 오더라고. 출장 때문에 급한 건 줄 알고 내가 받았지. 그런데 내가 말하니까 바로 끊기던데?
남편 짜증내며
남의 휴대전화를 허락도 없이 그냥 받으면 어떡해? 오늘 회사 출장 가는 것 때문에 전화 온 걸 거야.
남의 전화, 내 남편이 남이야. 그리고 밤늦게까지 전화 오고 카톡이 오고 하니까 그렇지. 알았어. 이제 안 받을게. 미안.
남편 당황하며
아니야, 미안해. 내가 출장 준비 때문에 예민했나 봐. 서류 챙길 거랑 너무 많아서. 그리고 내가 갔다 오면서 여보 좋은 가방 하나 사올게. 기대해.
가방, 가방 필요 없는데? 공항 가려면 지금 나가야지. 그리고 이박 삼 일 김상무랑 최비서랑 다녀온다고 했지?
그렇지 그렇지. 김상무랑 최최비서랑. 나 출장 갔다 오면 맛있는 것도 먹고 데이트도 하러 가자. 기대하라고. 조금만 기다려.
알겠으니까 어서 출발해. 그런데 최비서도 간다고? 이상하네.
남편 당황하며
아, 그 통역 통역 때문에 가는 거야. 통역 오해하지 마.
당연하지, 오해는. 아무튼 조심히 다녀와.
그때 남편의 전화기가 울리는데
여보세요?
오빠 출발했어요. 저는 이제 택시 탔는데 빨리 보고 싶다. 언제 출발해?
아, 저 이제 짐 다 챙겼고 이제 나갑니다. 공항에서 봐요. 조심히 오세요.
통화를 끊고 방으로 들어간다. 와이프는 깊은 생각에 빠지는데 남편은 다시 신나서 짐을 챙기고 나온다.
여보 사랑해. 얼른 다녀올게.
남편 최비서와 단둘이 여행을 떠나는 것이었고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던 와이프는 비서에게 전화한다.
이 실장님 서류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살던 집에 들어서는데
회장님 준비하라는 서류 모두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아니 남편분 법인카드, 출입증카드, 주식 등도 모두 정리하였습니다.
이 집도 처분하시고 최비서도 돌아오는 대로 해고 처리하세요.
네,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처리하겠습니다.
며칠 후 와이프에게 전화하는데
여보, 이제 집에 다 왔어? 근데 열쇠 안 가져와서 집에 문이.
그 순간 전화가 끊긴다. 다시 와이프에게 전화를 한다.
죄송합니다. 현재 이 번호는 서비스가 정지된 상태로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아니, 이거 무슨 소리야. 갑자기 전화가 왜 안 돼?
다시 전화를 걸어보는데
죄송합니다. 현재 이 번호는 서비스가
여여여 여보 여보 어디가 내 휴대폰 정지했어? 카드도 안 되던데? 출장 다녀온 사람한테 왜 이러는 거야?
출장? 장난해? 내가 당신 최비서랑 바람피는 거 모를 줄 알았어? 당신 빼고 회사 사람들 다 알아. 난 당신이 돌아올 줄 알고 시간도 줬고 기다렸어. 그런데 이게 뭐야? 됐고, 당신이 갖고 있는 우리 회사 지분, 카드 모두 다 정리했어. 나도 당신 정리했고. 법원에서 서류 오면 잘 받아. 당신은 이제 아무것도 없어. 알아서 잘 살아라.
바람핀 남편에게 모든 것을 빼앗은 와이프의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